우아한봉식 유튜브 시작합니다.
어? 아, 이거 전기장판 위에다가 똥을 쌌네. 이거 전기장판 위에다 오줌, 이거, 응? 전기장판에다가 오줌 쌌잖아, 너.
에이, 뭘 그런 걸 가지고.
어? 형 지금, 어? 12시간 넘게 일하고 왔는데, 너 집에 온, 이것도 어디, 야, 이거 아침에도 이거 해놨더니, 이거 어디서 가져오는 거지, 이 솜을? 어디서 뽑아오는 거지? 응? 여기다가 해놓고 비계에다가. 신발을 또 가져와서 여기다 놓고. 아휴, 이 솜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? 야, 형 이제 퇴근했잖아.
알랑방구만이 살길 이불.
형 힘들지 않겠어? 너 이렇게 막 자꾸 이렇게 말썽 피우면? 저 어떡할래? 저 전기장판.
밤새도록 꼬리칠해도 할 수 있어.
이거 냄새 난다고, 지금.
이것도 뿌리냐.
세 통째 쓰고, 세 통째. 어? 못 써, 지금 이거 냄새 나서. 냄새 나니까 또 오줌 싸니까. 냄새 싹 빼고 써야 돼. 추워 죽겠는데 지금 전기장판 빼야 하잖아, 멍청아.
응계 아가씨를 만나게 해달라고.
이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직 쓸만해 보이는디?
또 냄새나. 빼야 된다고.
왜 침대를 걷어내는 거요? 큰 집으로 이사 가는 거요?
신기하지?
아니, 별로 안 신기함.
이거 너 어깨 탈골될까봐 빼는 거야. 어? 네가 자꾸 침대 올라오니까. 음식이. 그냥 바닥에다 놓고 말리면은, 응? 여기다가 올라가고 막, 난리 치니까 그냥 놓지를 못해. 이렇게 딱 걸쳐놔야 돼. 이렇게 걸쳐놓고 말으라고. 그래갖고, 이거를
설마 바닥에서 자려는 거요? 너도 개가 되어가는구나. 키읔키읔. 그 이불은 빠른 거냐?
훨씬 낫지, 봉식이. 응. 완전 바닥에 깔아놓으니까 훨씬 낫지.
이불도, 씨, 맨날 이불 위에다가 오줌 싸고 똥 싸고 해가지고 이불을 지금 이번 설날에 이불 빨래만 했다니까. 이불 빨래만 하루 종일 이불을 막 세 번, 네 번씩, 어?
이때 하진이가 언제 빨래 할래?
여기다가 오줌 싸놔, 여기다가 오줌 싸놔, 여기다가 똥 싸놔, 여기다가 오줌 싸놔, 이 개새끼야. 응? 이 새끼, 어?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일로와, 일로와. 너 때문에 지금 전기장판, 네가 지금 전기장판에다가 똥오줌을 싸가지고, 어? 페브리즈를 지금 세 통째 쓰고 있다고, 세 통째. 얼마나 비싼지 알아? 페브리즈?
적당히 하고 담배나 한 대 피러 가자.
응? 너, 어깨 탈골 될까봐 지금 침대도 다 내려놓고 바닥에서 자잖아, 지금 형이. 너 때문에 네가 자꾸 올라오니까, 이불에 자꾸 올라오니까.
그건 고맙게 생각하고 있지.
그래, 안 그래? 그지? 형 되게 고맙지?
고맙다 그려.
너 올라오지 마. 넌 바나나에서 자. 바나나에서 자. 알았지? 바나나에서 자.
이거 누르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해요. 그리고 알람을 꼭 켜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